그래서 저는 한번 제 아이폰에 한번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를 딱 꼽고 아마 아이폰에도 바로 연결이 되겠죠? 그래서 딱 불이 들어오죠. 요거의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RGB 색상이 바뀌고 바로 녹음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, 일단 모니터링이 되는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니터링이 되네요. 지금 모니터링이 돼서 소리가 들어오고 있고, 소리를 좀 최대한 최대한 키워보면, 네, 지금 소리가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. 이 소리 괜찮은데요? 근데 사운드 자체는 상당히 잘 들어가는 것 같고 한번 녹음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, 순순입니다. 지금 마이크 테스트를 해보고 있는데 소리가 잘 들어가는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. 오, 소리가 상당히 잘 들어옵니다. 이야, 이 가성비 상당히 좋은데? ASMR도 한번 녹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지금은 마이크 테스트 중입니다. 사실 태어나서 이런 걸 처음 해봐서 상당히 오글거리는데 소리가 한번 잘 들어가는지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소리는 상당히 잘 들어오는 걸로. 근데 오글거려서 못하겠어요. 이런 것도 이제 잘하시는 분들이 해야겠죠. 그래서 요게 상당히 가성비가 좋은 마이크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요 제품이 지금 Coupang에서 7만원도 안 하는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거든요. 근데 상당히 괜찮습니다. 그래서 약간 초심자분들이나 아니면 약간 취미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이 제품부터 시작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, 이런 USB 마이크들도 약간 상향 평준화가 되고 있는 게 아닌가 싶으면서 즐겁게 한번 리뷰해 본 FIFINE AM8 마이크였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